오늘은 착용감 우수한 오픈형 이어폰 3가지 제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체에 직접 닿는 부분인 만큼 안전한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후크형 디자인으로 편안하게 착용 가능합니다. 운동 중에도 귀를 감싸 빠지지 않습니다. 가벼운 무게로 안 낀 듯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delay 없이 안정적으로 빠르게 연결 가능합니다. 최대 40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디지털 패널을 통해 배터리를 확인 가능합니다. 생활 방수가 가능합니다. 터치 제어를 통해 쉽고 간편하게 재생 기능들을 사용 가능합니다. 주변 환경에 완전히 열려있는 오픈형 디자인입니다. 가볍고 흘러내림 없이 우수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배터리 효율성이 우수해 장기간 사용 가능합니다. 버튼 컨트롤이 있어 간편하게 음악 재생이 가능합니다. 어플로 오디오 설정이 가능합니다. 돌핀 아크 이어 후크 디자인은 사용자의 귀 형태에 맞춰 부드럽게 밀착됩니다. 맑은 고음과 선명한 중음, 깊은 저음이 만들어내는 프리미엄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귀를 막지 않아도 프라이빗한 청음이 가능합니다. earbud를 통해 들리는 소리에 집중하면서도 주변 상황을 모두 인식 가능합니다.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최대 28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생활 방수가 가능합니다. 터치 제어를 통해 쉽고 간편하게 재생 기능들을 사용 가능합니다. 제품 써보신 분들은 댓글로 솔직 후기 부탁드립니다.